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조심스럽지만 꼭 나눠야 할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달라졌죠. 낮에는 햇볕이 따뜻한가 싶다가도 해만 지면 바람이 확 차가워집니다. 아침 저녁으로 옷깃을 여미게 되고 집안에서는 문을 꼭 닫고 지내게 되는 요즘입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하지만 이맘때가 되면 괜히 몸이 더 무겁고 마음도 쓸쓸해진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 시기만 되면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를 더 자주 듣게 됩니다. 갑자기 쓰러지셨대. 그렇게 건강하시던 분이 병원에 입원하셨대. 며칠 전까지만 해도 괜찮으셨는데. 이야기를 듣고 나면 괜히 마음이 조마조마해지고 나도 혹은 우리 부모님도 혹시나 하는 걱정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건 단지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실제로 시월과 십일월은 다른 달보다 노인 사망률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 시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낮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다가도 해만 지면 공기가 확 바뀝니다. 햇빛이 들어올 땐 겉옷을 벗어도 될 것 같은데 조금만 그늘에 들어가면 바람이 서늘하고 해가 지고 나면 금세 으슬으슬 몸이 떨리게 됩니다. 이런 날씨는 젊은 사람들도 감기 걸리기 쉬운 날씨인데 노인들에게는 훨씬 더 위험한 날씨입니다. 그 이유는 노인의 몸은 외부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느리게 반응합니다. 우리 몸의 체온 조절센터, 즉 온도 조절 장치가 예전처럼 민감하지 않습니다. 바깥 기온이 갑자기 떨어져도 몸은 그 사실을 인지하고 적응하는 데 더 오래 걸립니다. 예전에는 찬 바람이 불면 자동으로 혈관이 수축되고 심장이 빠르게 반응해서 몸을 따뜻하게 유지했지만 이제는 그 속도가 느려지고 정확성도 떨어진 겁니다. 게다가 피부 아래 지방층도 얇아지고 근육도 줄어들어서 체온이 쉽게 빠져나가고 한번 추워지면 쉽게 따뜻해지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 여느 날과 다를 것 없던 아침의 응급 상황. 어느 칠십육 세 할머니는 가을비가 내리던 시월 아침 늘 하시던 대로 새벽 육 시에 일어나셨습니다. 방은 아직 어두웠고 전날보다 온도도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잠결에 벌떡 일어나려고 하다 갑자기 어지럼증이 오고 순간적으로 몸에 힘이 풀려 넘어지셨다고 합니다.
병원 진단 결과는 기립성 저혈압과 경미한 뇌허혈 증상, 즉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몸이 적응하지 못해 순환기 계통에 무리가 간 경우였습니다. 위험한 세 가지 질환. 심장, 뇌, 폐. 이 시기에 가장 조심해야 할 세 가지는 심장, 뇌혈관, 호흡기 질환입니다. 심장 질환. 찬 기온은 혈관을 수축시켜 심장이 더 강하게 피를 내보내야 하기 때문에 심근경색이나 부정맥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기온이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새벽 시간, 심장 발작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뇌혈관 질환. 갑자기 혈압이 변하면서 뇌졸중, 뇌출혈 위험도 증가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는 어르신은 기온 변화에 따라 혈압이 크게 출렁일 수 있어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호흡기 질환. 공기가 차가워지고 건조해지면 기관지가 수축되고 가래가 끈적해져서 폐렴이나 기관지염 같은 병이 쉽게 생깁니다. 특히 만성 폐질환을 앓는 어르신은 작은 감기 하나도 큰 병이 될 수 있습니다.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다가 갑자기 어지러워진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창문을 열고 환기하려다 찬 공기에 기침이 터져나온 적은요? 날이 흐린 날 무릎이나 허리가 더 욱신거린다고 느끼신 적은요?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낙엽보다 빠른 기온 변화, 몸은 천천히 따라갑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속도보다 더 빠르게 기온이 내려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은 그 변화를 금방 따라가지 못합니다. 젊었을 땐 추워도 하루면 나았던 감기가 이젠 일주일씩 앓고 나서도 기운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심장은 조금만 무리해도 빨리 뛰고 뇌는 피곤하거나 긴장하면 쉽게 멍해지고 폐는 예전처럼 맑지 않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모든 게 바로 기온 변화와 노화가 함께 만들어내는 신체의 위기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위험한 시기를 어떻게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해 구체적인 해결 방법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이 장 기온 변화에 대비하는 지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몸을 지키는 지혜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움직이지 마세요. 이불 속에서 간단하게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이고 팔과 다리를 천천히 펴주며 몸을 깨워주세요. 특히 추운 날일수록 심장은 아직 준비가 안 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벌떡 일어나면 어지럼증이나 실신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외출을 할 때는 꼭 기온을 먼저 확인하세요. 낮에는 따뜻하다고 해도 집에 돌아올 저녁엔 바람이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겉옷을 하나 더 챙기고 바람막이, 모자, 목도리, 장갑도 가볍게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실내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 습도는 사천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해주세요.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 질환에 취약해지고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수분 섭취를 꾸준히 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추워지면 물을 덜 마시게 되는데 이로 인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도 더 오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쉰여섯 잔 정도의 따뜻한 물이나 차, 식사 전후로 조금씩 마셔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혈압과 혈당 체크는 꼭 생활화하시길 바랍니다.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간단히 측정할 수 있는 기기를 이용해서 매주 이십삼 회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위험 신호를 초기에 알아차릴 수 있고 조용히 진행되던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삼 장 명절 후 찾아오는 조용한 외로움. 두 번째 문제는 명절 이후 찾아오는 정서적인 공허함입니다. 추석, 한가위, 긴 연휴 동안 집안에는 아이들 웃음소리도 나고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따뜻했던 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갑자기 찾아오는 정적 속에서 마음 한구석이 휑해지는 걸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탁은 여전히 차려져 있지만 앉을 사람이 없습니다. 거실 티비는 켜져 있지만 함께 웃을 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사람의 온기가 사라진 자리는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천천히 조용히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이 외로움은 단순히 감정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식욕이 줄어들고 잠이 오지 않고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무기력감이 생깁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기존에 있던 병이 악화되기도 하고 정신적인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홀로 지내시는 어르신들에겐 이 시기가 참으로 외롭고 위험한 시기입니다. 말없이 찾아오는 우울은 몸의 건강보다 먼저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사장 마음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 그렇다면 어떻게 이 마음의 공백을 채워야 할까요? 정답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관심과 따뜻한 소통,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자녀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명절에 한번 부모님을 찾아뵌 것으로 효도를 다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명절이 지나고 집이 조용해졌을 그 시점에 한번 단 일 분의 전화라도 꼭 걸어주세요. 아버지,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어머니, 저녁은 드셨어요? 날씨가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이 짧은 안부가 부모님에겐 약이 되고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혼자 계시더라도 혼자 살아가지 마세요. 동네 복지센터, 경로당, 작은 모임이라도 좋습니다. 사람들과 조금씩 얼굴을 마주하는 것, 그 자체가 건강입니다. 만나서 말 한마디 나누는 것, 같이 차 한잔 마시는 것, 같이 티비를 보는 것, 그 모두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또한 스스로를 위한 작은 취미를 하나 가져보세요. 뜨개질, 색칠 공부, 산책, 음악 듣기, 꽃 키우기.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일 잠깐이라도 내가 기다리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 그것이 삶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따라옵니다. 오 장 마무리. 지금 챙기는 건강이 생명을 지킵니다. 시월과 십일월. 계절은 깊어가고 낙엽은 떨어지며 세상은 천천히 겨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어르신들의 건강도 조용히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계절보다 더 빠르게 찾아오는 변화, 몸과 마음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는 괜찮아, 지금은 별일 없어라고 넘겨짚지 않는 것입니다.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눈에 띄지 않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매일의 작은 실천이 중요합니다. 지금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세요. 지금 무릎 담요를 덮어보세요. 지금 오늘 하루 일기를 써보세요. 지금 누군가에게 먼저 안부 전화를 걸어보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여러분의 삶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자녀분들, 가족분들, 보호자분들께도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부모님께 전화 한 통 하세요. 오늘은 괜찮으신지, 뭐 드셨는지, 잠은 잘 주무셨는지 물어봐 주세요. 그 한마디가, 그 사랑의 표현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